사랑해요.
또 진짜로네. 아이고. <laughs>
원래 안 이러시잖아요.
그러니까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?
이 정도 아니잖아요.
성장했는지.
근데 퇴보한 것 같지 않아요? 어떻게 아세요? 그랬더니 아, 제가 예능 하나를 맡게 됐어요. <laughs>
아, 과장이 들어가 있지.
원래 그 기본 감안하고 봐야 돼. 끙끙 앓지 좀 말고.
너무 사랑스러워.
하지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.
그래서 사랑을 줄 줄도 알고.
자, 우리끼리 다 하고 있어. 괜찮아. 알아서 우리 일하고 갈게. <laughs>
근데 진짜 거저 드시네요. <laughs> 오빠도 약간 본인이 놀림의 중심이 되는 걸 조금 선호하셔.
몰랐어, 사실.
막 뱉으시네.
가수 뭐라고?
아니, 전력 질주만. 이거 너 좀 많이 덜 됐다.
키링 같은 거를 선물 주기.
이렇게. 대충.
벨트 이런 데다가
벨트에 달기만 해. <laughs>
야, 언니 표정 지어줘. 사랑해요 하고. 나 언니를 좋아하는 거야. 언니는 아니 아니면 나도 그 생각.
너를 좋아해? 안 맨 거야.
누나, 우리 다른 거 하고 놀자. 억지로 상황 하자고 하자고 해가지고 안 하고 싶어.
너도 하고 싶은 거를 조금 제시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? 그래. 언제까지 큰 누나 작은 누나가 이렇게 또 누나가 제시해?
누나가 제발
<laughs> 그러니까 너는 결혼은 아직 아닌 거야. 알겠?
힘이 되는 말이라든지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같다 나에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왜?
아니,
진짜 이렇게 되게 쉽지 않잖아요, 작품에서.
쉽지 않던가요? 저는 쉽던데.
아, 참.
아, 이렇게 같이 연기하면 잘 못 지내세요? 단순.
이렇게까지.
왜요? 저랑은 작품하실 때 별로셨어요?
아니, 물론
많이 의지했고 존경했는데.
존경했대요. 근데 지금 이럴 거예요? 존경했다는데? 1! 2. 나는 기회를 줬어.
제가 진 걸로 하고.
<laughs> 진짜 쟤 너무
끝나고 누웠는데 그 다음날 아침 7시에 일어났어. 근데 나는 별로 한 게 없는데 계속 에너지를 쓰고 있었나 봐.
정말. 이게 재밌어?
응?
피들스틱 이렇게 숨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.
아니, 재밌으셔가지고.